주님의 기도로서 예배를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복음성가 이 장입니다. 복음성가 이 장.
기도합시다. 성령님이여, 감히 창세전 주님께 도발을 했었던 모든 천사들, 모든 영들, 만물되어 헌금으로 상징되어서 지금 우리와 함께 있나이다. 이들과 육체로 남은 여생을 살아야 될 우리 모두를 불쌍히 여겨 주옵시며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서 우리를 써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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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불쌍히 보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군병이 되어서 특별히 이 시간 우리들의 예배가 하나님께 충만히 상달될 수 있는 성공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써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마태복음 강해 음, 여덟 번째 시간이고요. 별아 별, 너는 대체 누구니 올시다. 우선 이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헤로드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로드 왕과 온 예루살렘 듣고 소동한지라. 우리 한글 성경에는요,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그리고 아무것도 없고 동방으로부터로 즉시 들어가고 있습니다만은 원전 성경에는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그 다음에 이두라는 감탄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라, 좀 감정을 섞어서 의역을 한다면 세상에 세상에 어떻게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렀을까 한 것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아주 염장을 지르는 말을 하고 있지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부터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그랬습니다. 이 말을 듣고 헤로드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이 납니다. 왜냐하면 헤로드 왕이라고 하는 자는 본래 유대왕이 될 수 없는 에돔 사람이었습니다. 다만 로마 황제 옥타비아누스의 유대 정벌 전쟁에 꽤 큰 공로를 세웠기 때문에 그자에게 인정을 받아 유대왕으로 임명이 된 겁니다. 그러므로 그는 자기의 왕자리에 아주 집착을 하고 있었고 자기의 왕에 대한 권세에 누가 도전할까 봐서 항상 불안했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하여 자기 아내조차도 죽여버렸고 또 아들 둘을 암살을 했고 그만큼 잔인무도한 헤롯 왕이었습니다마는 또 온 예루살렘 사람들은 그러한 포악한 헤롯 왕에게 아첨 아부하고 뇌물 쓰고 돈 쓰고 해서 매간 매직을 하는 그 헤롯 왕에게 높은 지위를 얻기도 하고 심지어는 유대교의 최고 수장이라고 할 수 있는 대제사장 그들조차도 헤롯 왕에게 돈 많이 쓰고 또 아부를 하고 해서 그 자리를 꿰찼을 뿐만 아니라 또 헤롯 왕의 마음자리에 따라서 그 자리에 오래 있을 수 있는, 그러니까 예루살렘 전체는 아주 더러운 악령으로 가득했었던 완전히 추락한 도시였지요. 그 도시에 와서 동방박사 세 사람이 유대인으로 나시는 왕이 어디 계십니까 하니까 저들은 모두 다 벌벌 떨었고 당황을 했고 그리고 소동을 벌였고 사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왕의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가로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 산 다스리는 자가 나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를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구하여 나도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건 아주 새빨간 거짓말이죠. 헤롯 왕은 이미 벌써 자기 아닌 다른 유대왕이 났다고 하니까 반드시 그를 죽이려고 하는 살기에 가득 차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할 일 없이 예루살렘 성 밖으로 털어나오면서 동방박사 세 사람은 괜히 불안한 겁니다.
별을 보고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가 별을 버림으로 인해서 신께서 자기들을 버린 건 아닌가라고 불안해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구 절 십일 절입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부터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섰는지라. 저희가 별을 보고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모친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다시금 나타난 그 별을 보고서 동방의 박사들은 엄청 기뻐했지요. 신께서 자기들을 버린 게 아니구나. 저들의 별, 저들이 보고 있는 그 별을 따라서 마침내 베들레헴 말국간까지 도착을 합니다. 눈을 크게 뜨고 앞을 보니까 어린 아기가 그 모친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경배하여 경배하고, 여기서 경배하고 라고 하는 이 뜻의 말은 땅바닥에 벌썩 엎드려져서 이마가 땅에 닿을 정도로 최경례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더욱 높은 상전이 없는 가장 위대한 왕에게 바치는 그러한 인사지요. 그리고 보배합을 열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꺼내 예물로 드립니다. 황금이라 왕을 상징하고요. 유향, 신과 피조물 사이에 중보자를 뜻합니다. 몰약, 이것은 죽음을 뜻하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예물을 드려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류 처음으로 예배한 최초의 성도, 그들이 곧 동방박사 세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꿈의 천사들의 지시를 받아서 헤롯을 다시 만나지 않고 빙 돌아서 고국으로 돌아갔습니다마는 너무 이상한 것은 어떻게 동방박사들에게 그 엄청나고 굉장히 귀중한 예수 나심의 소식을 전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동방박사들이다. 그들은 점쟁입니다. 별자리를 보고서 나라의 후군과 그리고 흥망성쇠를 점치고 있었던 점쟁이에 불과한 동방박사들에게 어찌하여 또한 어떻게 이 굉장한 예수 그리스도 나심의 소식을 저들에게 어떻게 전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까? 이는 마치 아주 비싼 고급 요리를 어, 이, 이천만 원이 된다고 하는 요리가 있다고 그래요. 모기 뒷다리로서 만든 요리라고 그러는데 한 그릇에 이천만 원이나 되는 아주 값진 요리를 길바닥에서 마구 뒹굴고 있는 개 밥그릇에다 담, 담아가지고 이거 드시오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 동방박사라고 하는 점쟁이들, 점성술사들은 어, 여호와의 율법에 의하면 반드시 죽여라, 돌로 때려 죽여라, 천벌이 마땅한 그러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매우 거룩하고 고귀한 예수 탄생의 소식이 저들에게 전해졌을까요? 아무튼 우리들이 잘 알아야 될 것은 동방박사의 앞에 떠올랐었던 그 별이 뭘까? 이 별은 뭐 여러 가지 천체에서 발견될 수 있는 그런 별이 아니고요. 아, 가브리엘 천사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다니엘 선지자에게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한 세계 역사의 변천사를 예언해 준 자도 가브리엘이었고, 제사장 사가랴에게 아들 세례 요한이 탄생할 것을 예고한 자도 가브리엘이었으며, 물론 마리아에게 수태고지를 해준 자도 바로 가브리엘 천사장이었습니다. 이 귀중한 하나님의 사람 주님의 천사들이 어찌하여 저, 저, 전혀 쓸데없는, 전혀 참고 어울리지 않는 동방박사들에게 이 귀중한 메시지를 전했을까? 이들은 그 소식의 전령사이며 메신저 올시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내의 종교인들에게 없는, 그러나 동방박사들에게 있는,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에겐 없는, 동방박사들에게만 있는, 대제사장이나 서기관들에게는 없는, 그러나 동방박사들에게만 있는 곧 경배하라. 이 경배하라 이 마음이라는 것 대단히 귀중한 거지요. 정말로 우리가 경배한다 할 때는 그, 그 이때인 말이 바로 아, 겸손과 연락이 되는 그런 말이 것이다. 경배와 겸손은 동전의 앞뒤 양면처럼 같은 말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러므로 경배한다, 곧 겸손한 성도들만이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데, 그 겸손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하나님께서 그 어떤 일이든지 간에 좋은 일, 슬픈 일, 행복한 것, 불행한 것, 그 모든 일과 사건의 주관자이시며 섭리자이시고 종결자이십니다. 하나님이 그렇습니다. 라고 그러한 마음 중심에 깊은 겸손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하나님께 경배할 수가 있습니다. 겸손은, 겸손은 또한 하나님은 참으로 좋으신 분입니다. 주님은 사랑이십니다. 라고 믿고 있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지요. 우리가 잘 아는 탕자 비유에서 탕자가 하도 배가 고파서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자기 아버지에게 경을 칠까 봐서 무서워했던 것 같습니다마는 그 아버지는 탕자를 보자마자 한마디 야단도 치지 않고 덥석 끌어안으면서 가장 좋은 옷을 입혀라, 좋은 신을 시켜라, 금가락지를 끼워라, 그리고 살찐 송, 살찐 송아지로서 잔치를 벌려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 아버지가 탕자에게 너 어떤 일을 했냐, 좋은 일 했냐, 나쁜, 해, 나쁜 일을 했냐, 그거 묻지 않습니다. 그냥 죽었는 줄 알았는데 돌아왔으니까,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다시 찾았으니까 오직 그 한 가지, 자기 아버지에게 돌아왔다고 하는 그 사실 한 가지만으로서 둘째 아들 탕자를 넘치게 사랑하고 또 사랑한 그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주님께 축복을 받는다 아니면 저주를 받는다 라고 이상한 얘기를 합니다만은, 물론 그렇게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주님께 우리가 우리 마음을 활짝 열어서 하나님이여 내가 주님께 왔습니다 라고 하는, 주님 앞에 나왔고 주님 앞에 돌아왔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주님은 그 모든 사람들을 어디서나 언제나 어느 때나 넘치도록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한 믿음의 겸손, 그 겸손을 가진 자만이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다 한 것이옵시다. 또한 겸손은, 겸손은 점차 점차 성도로 하여금 성화시키게 되지요. 가치관과 세계관에 많은 변화를 갖고 오게 된다는 것이옵시다. 일반 사람들의 보편적인 가치관은요, 무조건 많은 것, 큰 집, 큰 자동차, 큰 건물, 큰 예배당, 큰 많은 무리들, 그것을 성공의 가치로 두고 있고 그것을 얻고자 자기의 모든 심려를 다 기울이고 있습니다만은, 성도들이 되어져 겸손으로서 성화되어지는 성도들은 그의 영혼에 예수의 볼 자체이신 성령을 모셨기 때문에 점차점차 우리의 가치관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처럼 변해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 희락, 화평, 인내와 자비와 양선, 충성과 온유와 절제, 그리고 진실. 예수님의 그 어떠하심이 우리의 가치관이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가령 내가 불과 몇 년 전에는 이러이러할 때에 화를 냈고 기분이 나빠서 짜증을 냈지만 이제 나는 그까지는 일중 참을 수 있어. 오히려 나는 어려운 일 가운데서도 진실을 잃지 않을 수 있었지. 온유한 마음을 나는 유지할 수 있었어. 예수를 닮아가는 성화되는 자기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지요. 성도 여러분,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성화되어지는 것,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 없습니다. 성도들에게 무엇이 행복하고 무엇이 불행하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감에 있어서 우리는 행복을 느끼고 있지만 가끔가다 성도들도 짜증도 나고 화도 나고 미워할 수도 있고 그럴 때 우리는 불행해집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금 성도됨에 그 마음을 되찾고 잔잔히 고요한 호수처럼 평화로운 마음을 회복할 수 있는 그것, 그 중심, 그게 바로 겸손이고요. 그 겸손을 가진 자만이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요, 겸손, 겸손. 그것이 가장 중요한 참 도전을 받고 있는 요즘이지요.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이라고 한 그, 그거 말입니다. 그거 대체 뭡니까? 오늘도 이천 명에서 열 명 빠진 천구백구십 명의 팬데믹 환자가 확진되었다고 합니다만, 기독교가 모두 모여서 간절히 새벽마다 철야하고 금식을 하면서 이 코로나를 제발 종식시켜 주시고 다시금 예배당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교회에 부흥을 주십시오라고 일 년, 이 년 다 되도록 기도하고 있건만 주님은 도대체 기독교의 기도를 듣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백신조차도 치료가 될 수가 없고, 그래서 과학자들이나 의학자들이 드디어는 아주 무서운 결론을 내렸습니다. 어쩌면은 인간 멸종의 그 참 변이된 바이러스가 나타날 수도 있다. 그게 뭡니까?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서 인간 모두는 어려운 지경에서 못 벗어난다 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 아래에서 우리들이 깊이 생각을 하며 왜 기독교의 기도가 먹혀들지 않는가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 가운데 한 가지 좀 퍼뜩 떠오르게 된 것은요, 어쩌면 주님께서 기독교의 예배 방식, 그거를 싫어하신가 보아. 가령 성가대들이 이쁜 옷을 입고 돌에 서서 이쁜 찬송을 부르고, 목사들은 화장을 하고 뽀대나게 설교를 하고, 그러한 예배에 참석해서 갔다가 집에 오면 나 오늘 예배했으니까 나는 믿음이 있어. 죽은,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어. 글쎄요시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치 않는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이 큰 예배당에 들어가지 못하니까 가족들이 모여서 자기 집 속에서만 가족들이 예배를 드립니다. 어, 많아봤자 대여섯 명, 적으면 두 명, 세 명, 이 가장 작은 교회, 가정교회가 될 수밖에 없지. 주님께서 혹시나 그것을 원하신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주님의 탄생은 요셉과 마리아 단 두 사람이라고 하는 가장 작은 가정교회에서 주님이 잉태하신 것을 아셔야 됩니다. 주님께서 정말로 이 상황에서 우리에게 원하고 또 원하신 그것, 그것은 다른 것은 몰라도 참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갈 수 있는 진짜 성도들이 좀 더 다오. 무슨 뜻이지요? 가정교회가 되지 않는 대형교회는 어쩌면 주님 보시기에는 교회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가정 하나하나가 교회가 되어야만 되지요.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경하고 내 의견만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아내의 말을, 남편의 말을 귀 기울여 잘 들어주고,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말을 많이 듣고자 하는 그러한 겸손으로 인해서 가정이 가정교회가 되는 것이지요. 돼지 우리를, 돼지가 많이 우글우글거리는 것을 돼지 우리라고 하지요. 사람만 살고 있는 가정은 사람 우리올시다마는 정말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겸손, 사랑, 예배가 있는 그 가정, 그 가정은 집구석이나 사람 우리가 아니라 가정교회가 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어려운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은요, 어쩌면 기독교 바깥에, 기독교 외의 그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진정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겸손할 수 있는 참 성도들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면면들이 증거되고 또 그 역사 앞으로 진행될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본문 성경의 얘기입니다. 동방 박사들이라. 저들은 전혀 당시 여호와 종교에는 맞지 아니하는, 오히려 반 여호와 반 비여호와, 저들은 오히려 당시 교회와는 적대 관계를 가질 수밖에 없는 아주 이단스러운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저들을 택하시고 저들에게 별을 띄워서 최초의 성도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인류 처음으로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참된 교회로서 성도로서 만들어 주셨구면, 그렇다면 지금은 다를까요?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고 주의 말씀 앞에 진심으로 겸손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 아닐진데 그가 무슨 소리를 하고 무슨 얘기를 한다 할지라도 주님은 아마도 외면하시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어떤 대형 기도원에서 집회를 여는데 참 소란하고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것인지, 찬송은 세상 노래에 그치고 헌금은 복채의 다름이 아니며 예배는 굿판이 되어지고 이런 것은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숫자로만 가득하고 사, 사람의 머릿수만 충만한 그런 것에 과연 주 성령께서 임하실 수 있을런지 오늘 성경으로서 판단해 볼진데 아닐지도 몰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라고 하는 창조도의 마지막 궁극기점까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꼭 돌파해 나가야만 될 텐데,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진정으로 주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참된 성도 우리가 다 되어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시여, 사탄을 사로잡아 지옥에 반드시 영원히 쳐넣으라고 하는 이 큰 사명을 그리스도 몸된 교회가 주님께 받은 것이 아닙니까? 그러나 사탄이 보이기를 합니까? 사탄의 소리가 들리기를 합니까? 오직 사탄의 그 더럽고 추악한 기세가 온 지구와 모든 사람들을 뒤덮고 있나이다. 그리하여 음란과 음탕함은 모든 사람들이 가장 즐기는 오락이 되었고, 거짓말과 사기치는 것은 출세의 지름길이 되어지고 있는 지금, 성령이시여, 우리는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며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진짜 성령 충만과 진짜 대축복을 주셔서 사탄의 궤계를 파고 더러운 마귀와 귀신들을 쫓아내며 무사히 최후의 대부흥을 통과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그날 우리 다 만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해 주옵소서. 지금은 속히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 충만함과 창세 이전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최후의 대부흥 때 우리 모두를 높이 들어 쓰고 계시는 성령님의 내주 내재하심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심이 우리 개인 개인들, 우리 가족들, 우리 가정교회들, 무엇보다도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 위에 이제와 끝까지 간절히 충만해 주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으로서 간곡히 간곡히 축복하옵나이다. 아멘. 아멘.